여성 심판의 행동에 손흥민이 왜 그런 반응을 보였는지 충격이 커지고 있습니다. 경기 도중 손흥민이 여성 심판을 향해 날카로운 눈빛을 보내며 당혹스러운 표정을 짓는 장면이 중계 카메라에 잡히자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됐습니다. 일부 팬들은 손흥민이 저렇게 노려보는 건 처음 본다며 충격을 받았고 도대체 무슨 상황이 벌어진 것인지 의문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전문가들 역시 이번 논란에 대해 입을 열었습니다. 단순히 여성 심판뿐만 아니라 경기 운영을 맡은 심판진 전체가 손흥민을 향해 납득하기 힘든 판정을 내렸고 그로 인해 손흥민이 경기 중 격렬한 불만을 표출할 수밖에 없었다는 분석입니다. 전례 없는 심판진의 황당한 행동은 결국 경기 중단 사태까지 불러왔고 팬들의 관심은 그 장면에 집중되었습니다. 풋볼 매거진은 이번 사건을 심층적으로 다룰 예정입니다. 한편 미국 현지 팬들의 분노도 거셌습니다. LAFC는 1일 오전 11시 45분 현지 시각 캘리포니아 로스앤젤레스의 BMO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5 MLS 31라운드 샌디에이고 FC와의 홈경기에서 1-2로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많은 팬들이 말레이시아 출신 심판의 판정 수준을 문제 삼으며 매우 불공정한 경기였다는 불만을 쏟아냈습니다. 더욱이 이날 경기는 손흥민의 홈 데뷔전이었기에 현지 교민뿐 아니라 세계 각국에서 몰려든 팬들의 기대가 컸습니다. 경기가 열리기 2주 전부터 모든 티켓이 매진됐고 인근 숙소들까지 예약이 불가능할 정도로 열기가 뜨거웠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LAFC 경기장 매장에 수만 벌의 유니폼이 단 일주일 만에 매진되었고 LAFC가 단 3주 만에 유니폼 판매로 손흥민의 연봉을 가볍게 벌었다는 소문이 퍼져 큰 웃음을 자아냈다. 이 경기는 매우 중요했습니다. 하위 컨퍼런스의 최고팀인 샌디에이고 FC에 2-3으로 패했기 때문에 많은 팬들이 손흥민이 이끄는 샌디에이고와의 후반전 홈 경기에서의 멋진 승리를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전반 7분경부터 심판의 잘못된 판정으로 경기가 망가질 것이라는 장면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LAFC 선수가 뒤에서 공을 분명히 터치했고 심판은 파울로 휘슬을 불고 경기를 중단했습니다. 이를 본 손흥민과 부하는 심판에게 격렬하게 항의하며 공을 먼저 터치했는데 왜 파울인지 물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전반 43분경 1-1로 동점이 된 상황에서 상대팀 공격수 로사노가 공을 향해 달려들었고 이는 오프사이드 파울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이 심판에게 격렬하게 항의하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되어 많은 팬들의 호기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손흥민의 표정을 보니 그는 엄청나게 억울하고 화가 난 듯 보였다. 일부 팬들은 손흥민이 경기를 보면서 그렇게 항의하는 걸 본 적이 없다며 당황하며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라고 물었다. 일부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그토록 화가 난 이유는 심판의 어처구니 없는 오판 때문이라고 분석한다. 이 각도에서 보면 로사노는 하프라인 근처에서 오프사이드였다. 심판이 로사노보다 약 8m 아래 오프사이드 지점을 설정하고 그에게 플레이를 지시했고 이에 손흥민이 분노했다고 한다. 1-1 동점 상황이고 전반전이 거의 끝나가는 상황에서 공을 8m 앞으로 옮기는 것은 큰 영향을 미치지 않겠지만 이러한 사소한 행동들이 골로 이어졌다는 것이다. 손흥민은 심판에게 격렬하게 항의한 것은 이러한 사소한 행동들이 높은 레벨의 접전에서 승패를 좌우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했다. 이 설명을 접한 많은 축구 팬들은 미리 알지는 못했지만 정말 어이가 없었다고 말했고 손흥민이 그토록 격렬하게 항의한 데에는 이유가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MLS가 손흥민의 홈 데뷔전에 왜 이렇게 수준 낮은 심판을 배정했을까? 경기를 망치려는 의도가 있는 것 같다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의 오판은 후반전 상대가 역전골을 넣은 상황에서 발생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처럼 중요한 상황에서 오프사이드인지 아닌지 모호하기 때문에 VAR로 판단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VAR 확인조차 하지 않고 그대로 판정을 내린 심판의 행동이 그날 경기를 완전히 망친 주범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런 경우에는 체론돌로 감독이 나서야 하는 거 아닌가? 벤치에서 모니터를 보고 이런 식으로 항의하는 게 의미가 없지 않나라며 한숨을 쉬기도 했습니다. 정말 답답하다며 한숨을 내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어진 역사적인 오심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지적합니다. 후반 63분 1-1 동점 상황에서 손흥민이 절실히 선제골을 노려야 할 때 조이 니어는 왼쪽에 있는 손흥민을 보고 패스를 건넸습니다. 손흥민이 돌파하려는 순간 주심은 휘슬을 불고 경기를 중단시켰습니다. 손흥민은 왼쪽에 있는 여자 부심에게 넋이 나간 듯 멍하니 바라보았습니다. 이 장면을 본 많은 축구 팬들은 오프사이드가 선언된 것 같다고 했지만 다소 모호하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다른 관점에서 최니어가 패스하기 전에 손흥민이 오프사이드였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최니어는 손흥민이 공을 받으려고 앞으로 나서는 것을 보고 패스하기 전에 기다렸고 킥 직전의 순간을 포착하면 완벽한 오프사이드라고 주장했습니다.
많은 축구 팬들은 이게 정말 충격적인 우연인가라며 격분했고 이 경기에서 손흥민을 죽이겠다는 의도가 있었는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어처구니 없는 판정이 나올 수 있었을까요? 다른 축구 팬들은 MLS 여성 심판의 질적 저하를 비판하며 여성 심판이 남성 심판의 러닝타임을 따라가지 못하는데 어떻게 라인맨 역할을 할 수 있겠는가 라고 반문했습니다. 그들은 적어도 오프사이드 판정을 위해서는 같은 라인에서 뛰어야 하고 만약 불분명하다면 VAR에 회부하면 된다. 왜 그녀가 먼저 깃발을 들고 이렇게 모호한 판정으로 경기 흐름을 방해하겠는가 라고 반박했습니다. 이들은 남녀의 신체적 차이를 인정하더라도 여성 심판이 남자 축구를 심판하는 것은 용납될 수 없다. 여성 심판이 경기의 템포를 따라가지 못하는 것은 참으로 답답하다고 말했다. 이날 심판들의 어처구니 없는 오판은 결정적인 순간에도 이어졌고 LAFC는 결국 1-2로 패했다. 경기 후 손흥민은 심판에게 다가가 그날 발생한 오판에 대해 강하게 항의했다. 일부 전문가들은 오프사이드 판정이 축구에서 가장 많은 오판이 발생하는 부분이며 FIFA가 월드컵에 수천억 원을 들여 자동 오프사이드 판정 시스템을 도입하는 이유는 경기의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것이라고 분석했다. 이들은 카타르 월드컵에서 자동 오프사이드 판정 시스템이 도입된 이후 선수와 감독들이 오프사이드 판정에 항의하는 것을 멈췄다고 밝혔다. 프리미어 리그가 지난 시즌까지 자동 오프사이드 판정 시스템을 도입하지 않아 논란이 많았지만 이번 시즌에는 이를 도입해 오프사이드 판정 논란을 종식시켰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손흥민, 메시 같은 스타 선수를 영입했는데 시스템 자체가 뒤떨어지면 어떤 팬들이 보겠나. 판정에 문제가 생기면 팬들이 떠날 것이라며 시스템 자체를 비판했습니다. 이 분석을 접한 많은 축구 팬들은 실제로는 감독이 나서서 항의해야 하는데 체룬돌로는 그저 지켜보기만 하니까 손흥민이 항의하고 감독 역할을 떠맡은 것이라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또한 심판과 여성 심판이 손흥민의 홈 데뷔전을 망쳤다. 즉시 재배치해야 한다라고 주장하며 많은 팬들이 고개를 끄덕이게 했습니다. 구독과 멤버십은 매일 더 나은 영상을 제작하려는 저희의 열정을 북돋아 줍니다. 손흥민 골대에 막혀 무득점. 메시에 이어 홈에서 첫 경기 승리만 못 봤다. 손흥민이 LAFC 유니폼을 입고 처음으로 홈 경기에 나섰다. 한국 스타의 폭발적인 인기는 BMO 스타디움에 2만 2천 명의 관중을 가득 채우며 입증됐다. 그러나 승리는 끝내 따라오지 않았다.
손흥민과 메시 같은 날 뼈아픈 패배. MLS 총재 돈 가버는 손흥민과 메시가 미국 프로축구 리그에 끼친 엄청난 영향을 인정하면서도 두 슈퍼스타가 같은 날 모두 패배를 경험하리라고는 예상하지 못했다고 털어놨다. 손흥민에게 지난 몇 주 동안 일어난 일은 놀라움 그 자체입니다. 한국 팬들은 정말 대단하고 MLS 시청률도 폭발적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장에서 훌륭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바라는 모습이지요. LAFC는 매우 용감한 선택을 했습니다. MLS 역사상 가장 큰 이적료를 지불했으니까요. 이는 엄청난 용기가 필요한 결정이었고 지금 그 결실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가버 총재는 이렇게 전했다.